안녕하세요. 커뮤니티 폴리싱 첫 번째 수업 진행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지방자치단체 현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종류는 각 국가의 역사적 전통이나 정치, 사회적 여건에 따라서 매우 다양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유형 구분과 관련된 기준으로 지방자치단체가 가지고 있는 자치권능의 종합성, 일반성, 보편성, 포괄성의 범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지방자치단체 유형이 일반자치단체와 특별지방자치단체로 구별됩니다. 지방자치단체 유형은 일반지방자치단체는 자신의 행정구역 내에서 지방자치권을 종합적이며 포괄적으로 행사하게 되지만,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다시 자신의 행정구역에서 특정한, 특정한 업무 영역에 대해서만 자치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자, 특정한 업무 영역에 대해서만 행사하게 된다. 이 부분에 우리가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반 지방자치단체는 전국에 걸쳐서 보편적이고 일반적으로 존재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구역 내에서 주민과 지방사무에 대하여 포괄적으로 자치권을 행사하는 자치기능을 수행해야 하는 지방자치단체를 의미합니다. 지방자치법 제이 조 일 항에 규정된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도, 특별자치도 및 시군구 등과 같은 지방자치단체를 포괄적으로 규정하여 임의적 차원에서 일반 지방자치단체다 이렇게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지방자치단체는 되게 포괄적인 의미죠. 이에 비하여 일본의 경우는 지방자치법 일 조 이에서 지방자치단체 역할에 관한 규정에서 일 조 삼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종류를 보통 지방자치단체와 특별지방자치단체로 구별을 했습니다. 일본은. 하지만 우리나라는 일반 지방자치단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일본은 보통과 특별이죠. 보통과 특별. 우리는 일반이다. 일반.
그러면 둘째, 특별한 지방자치단체에 대해서 보면 지방자치법 이 조 삼 항에 규정되었듯이 지방자치제도에 관한 제도 운영과 특정한 목적 수행하기 위하여 기존의 일반 지바, 지방, 일반 지방자치단체와 별도로 그 필요에 의해서 설치된 지방자치단체를 의미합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로는 미국의 학교, 상수도구, 학교구, 상수도구 같은 각종 특별구, 스위스의 특별자치단체 및 일본의 특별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반 지방자치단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치 운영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특정한 지방사무를 주민들에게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둘째, 기존의 일반, 일반 지방자치단체로서는 당해 구역 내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새로운 지방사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어렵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특정 지방사무의 수행과 관련된, 관련하여 제기될 수 있는 정치적 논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율적, 새로운 지방사무, 정치적 논쟁으로 피하기 위하여, 정치적 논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우리의 경우는 지방자치단체는 헌법 백십칠 조와 헌법 위임에 따른 지방자치법의 규정에 의하여 특별시, 광역시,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조, 도, 특별자치도, 제주도, 시, 군, 구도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는 보통, 보통 지방자치단체를 기초로 하여 부수적, 파생적으로 나타나는 공공단체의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면서도 이에 대한 설치와 운영에 관한 내용을 모두 대통령령으로 위임시켜 놓고 있, 있는 것은 입법 정책상으로 볼 때 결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 아닙니다.
특별자치도 하면 제주도가 생각나죠? 제주특별자치도는 제주도를 싱가포르나 홍콩처럼 사람과 상품, 자본의 이동이 자유롭고 기업 활동이 최대한 보장되는 국제자유도시로 조성하기 위하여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을 스스로 입안하고 실행할 수 있는 자율권이 인정되어 지위 조직 및 행정재정 등의 운영에 있어서 타 자치단체와는 다른 특례가 부여되어 있는 광역자치단체를 말합니다. 자, 특례가 부여되어 있죠. 특례, 기업가 활동이 최대한 보장. 특례죠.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을 입안하고 실행, 자유권, 자율권 인정. 그 다음에 타 자치단체와는 다른 특례가 부여되어 있는 광역자치단체다. 특별자치도 역할. 노무현 정부에서는 제주도를 지역 여건에 맞는 국제도시로 건설하기 위하여 행, 재, 정상의 특례를 부여하고 행정과 재무, 행정체제 개편에 따른 광역과 기초자치단체로서의 지위를 동시에 가지는 특성을 고려하여 타 지방자치단체와는 차별되는 법적 지위를 부여할 목적으로 특별자치도로 추진했습니다. 한 개의 도 단일 광역행정체제를 개편하고, 자, 제주특별자치도를 보면 기존 네 개의 시군, 제주시, 서귀포시, 북제주군, 남제주군을 폐지 이후에 한 개의 도 단일의 광역행정체제를 개편하고 종전의 도와 시군의 분장사무를 개편하여 광역행정 시스템으로 구축하였습니다. 한편 주민참여의 확대, 지방의회의 기능 강화, 감사위원회 설치 등으로 자율적인 책임성 확보 체제를 마련하였습니다. 시를 볼까요? 시와 관련된 지방자치법의 중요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는 도의 관할구역 내에 두며 그 지역 대부분이 도시 형태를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구가 오만 명 이상 돼야 됩니다.
시 가운데 인구가 오십만 명 이상도 있지만 광역시로 승격 관리되지 못하고 있는 대도시에 대해서는 조직과 운영에 대해서 일반 시와 구분하여 예외적 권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는 도가 담당하는 일부 기능을 직접 처리할 수 있도록 일련의 권한을 부여하고 있다. 이와 같은 동법 제삼 조 삼 항, 십 조 일 항의 규정에 불구하고 인구 오십만 이상 되는 대도시에는 광역시에서 준하는 자치권으로, 자치권을 지속적으로 요구하였습니다. 지방자치법을 개정하여 오십만 이상의 도시에 대한 행정, 재정의 운영과 국가의 지도 감독에 대한 특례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지방자치법을 개정해서 지방자치법을 개정해서 오십만 이상의 도시에 대한 행정, 재정 운영과 국가의 지도 감독에 대한 특례를 인정했다. 오십만 이상이 되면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어, 아예 이 부분은 잘한 것 같습니다. 그죠? 국가의 지도 감독에 대한 특례를 인정했다. 오십만 이상일 경우에. 자, 지방자치단체 조합. 특별지방자치단체를 대표하는 것이 지방자치단체 조합입니다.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하나, 둘 이상의 사무를 공동으로 처리할 필요가 있을 때 규약을 정하여 당해 지방의회 의결을 거쳐서 시도는 안전부, 행정안전부 장관, 시군자치구는 당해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어 지방자치단체의 조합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조합 중요성이 있죠. 그죠? 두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 하나로 설립할 수 있다. 지방자치단체 조합을 설립할 수 있다. 입법 형식상의 문제를 볼까요? 지방자치법 입법 태도를 보면 현행 지방자치단체 조합의 경우 지방자치법 제팔 장 지방자치단체 상호간의 관계의 하부 구조로서 이를 규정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조합의 운영규약도 지방의회의 승인과 행정안전부 장관이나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어 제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입법 태도로 미루어볼 때 한국의 지방자치단체 조합은 특별지방자치단체이기보다는 지방자치단체 간의 협의, 협의에 의해 제정 운영되는 공공조합의 성격을 지닌 특정 공공단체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협의에 의하여 운영되는 공공조합의 성격을 지닌 특정 공공단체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경우와 달리 일본의 경우는 지방자치법 일 조 삼에서 지방공공단체를 보통 지방자치단체와 특별지방자치단체로 구분하면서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종류는 특별구, 지방공공단체 조합, 재산구, 지방개발사업단 등 이와 같은 것으로 한다는 입법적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일본의 자치법에는 제삼 편에 특별지방자치단체라는 독립된 편을 두면서 특별지방자치단체의 하부 단위로 제삼자에 대한 공공단체 조합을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경우 지방자치단체 조합이 과연 지방자치법에 규정하고 있는 특별지방자치단체라고 볼 수 있을 것인지 논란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조합을 특별지방자치단체로서 인정 운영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경우도 입법상의 해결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규정 형식을 변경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지방자치단체 조합을 뭐한다? 운영하고 있다. 우리만 안 한 것도 문제가 있지 않나요? 또? 자, 여기서 첫 번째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